안녕하십니까. 위험물기능장티비의 김우수입니다. 오늘도 어, 여러분께 꿀팁을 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 어, 여러분께서 공부하실 때 잘 외워지지 않는 부분 어, 많이 있죠? 오늘도 어, 제가 어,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리고 어, 쉽게 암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러분 그 이제 판매취급소 알죠? 예, 판매취급소 일종 판매취급소가 있고요. 이종 판매취급소가 있습니다. 일종 판매취급소, 어, 이거는 지정수량이 이십 배 미만이고요. 이종 판매취급소는 지정수량의 사십 배 미만을 예, 이종 판매취급소라고 하죠. 근데 이제 판매취급소라고 하면은, 어, 판매취급, 판매하는 데가 있고, 그 다음에 위험물을, 어, 배합실이 있거든요. 어, 위험물을, 어, 이제 판매취급소 안에 위험물을 이제 썩, 썩는 부분이 있는 거죠. 그죠? 어, 이제 나눈다, 소분을 한다든가, 어, 썩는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배합실이, 예, 굉장히 중요한데, 일종 판매 취급소의 배합실 기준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닥 면적은 육에서 십오 제곱미터 아, 사이죠. 이, 이, 이거를, 어, 더 이상 크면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벽 재질은 내화 구조. 그래서, 어, 이제 그 콘크리트라든가, 어, 이제 블록이라든가 이런 이제 내화 구조로 되어 있는 부분이죠. 일정 두께 이상의. 그 다음에 바닥은, 에, 여기 이제 안에 위험물을 이제 다루게 되는데, 예, 위험물이 바닥에 그 스며들지 않도록, 침투하지 않도록, 에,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적당한 경사를 두어서, 어, 이제 그 유-, 유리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은 그 집유가 될 수 있게끔, 그러니까 모아질 수 있게끔 바닥에 시설을 해놔야 돼요. 그 다음에 출입구는, 예, 갑종 방화문이에요. 자동 폐쇄식, 자동으로, 예, 닫히는, 그러니까 문을 사람이 열면은 자동으로 문이 닫히게 하는, 예, 그런 자동 폐쇄식의 갑종 방화문. 갑종 방화문이라고 하는 게 있고, 그 다음에 을종 방화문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. 근데 갑종 방화문은, 어, 이제 그 열은 차단은 못합니다. 근데, 어, 화염 있죠. 화염. 화염을, 어, 육십 분 이상 차단을 할 수 있는, 예, 그 다음에 이제, 어, 이제 열에 어느 정도 견디는 그 문을 갑종 방화문이라고 하죠. 을종은, 어, 이제, 어, 비차열. 그래서, 어, 화염을 삼십 분 정도 이제 차단을 이제 하는 거죠. 어, 그걸 이제, 예, 을종이라고 그러고, 여기서는 자동으로, 어, 닫히는 갑종 방화문을 설치를 해야 된다는 거죠. 그다음에 문턱 높이는, 예, 바닥에서부터, 그러니까 문 있죠, 문, 문. 어, 문을 열 때 문 바닥으로부터, 어, 영 점 일 미터, 그죠? 영 점 일 미터, 에, 이게 이제 위로, 어, 있어야 된다는 거죠. 그 다음에, 내부에 체류한 가연성 증기나 가연성 미분, 이제 그 위험물이 그 이제 휘발성이 강한 물질들 있잖아요. 어, 특수인화물이라든가 이런 부분들, 그 그런 부분들도 있을 거고. 그래서 이제, 예, 요런 또 가연성 미분 같은, 어, 이류, 어, 이류 위험물, 가연성 미분들 이제 많이 있죠.
이런 것들을 지붕 위로 방출할 수 있는 설비. 그래서 분진이라든가 증기가, 어, 바로 배출, 배출될 수 있게끔, 예, 예, 지붕 위에다가 배출할 수 있는, 방출할 수 있는 설비를 갖추라는 거죠. 이게 뭐, 어, 벤추리가, 어, 베, 어, 벤트형이 됐던, 뭐 지붕형이 됐던, 예, 그 다음에 이제 뭐, 강제 이제 배기하는 구조가 됐던, 이렇게 이제 지붕을 통해서, 어, 나갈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하라는 거예요. 자, 요걸 어떻게 외우냐면요. 육, 육에서 십오니까 요거는 이제 이 위치를, 이거를, 어, 이 건물을 어디로 옮기냐면은, 네, 판문점으로 옮기겠습니다. 판문점. 판문점으로 옮겨서, 어, 삼팔선, 예, 거기다 딱 갖다 놨다고 생각하세요. 그러면 육일오 남북 공동성명, 육일오 남북 공동성명. 그래서 육일오 남북 공동성명을 하는데, 여기 이제, 어, 남쪽의 대통령, 예, 북한의 그 주석, 네, 둘이 이제 만나겠죠. 자, 그렇게 이제 만나서, 음, 서로 이제 협상을 한다고 생각하세요. 성명을 발표 이제, 아, 아, 한다고 생각하세요. 육일오, 예, 공동성명을 발표하기 위해서, 아, 여기에 건물이 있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당연히 불에 타지 않는 내화 구조, 그죠? 어, 그 다음에 이제 이 일종 판매취급소 안에, 예, 여기 이제 배합실이 있는데, 배합실 구조는 반드시 내화 구조로 돼 있어요. 내화 구조로 이렇게 막아져 있어야 돼요. 내화, 내화 구조. 어, 그 다음에, 음, 여기 밑에 보면은 이제 바닥이 위험물이 침투하지 않는다 그랬죠? 이제 위험물이 침투하지 않는다 하니까, 아, 여기에 이제 누가 서 있냐면은 그 공동경비구, 예, 제이에스에이, 예, 군인들이 무장을 하고 딱 서 있어요. 자, 여기 남한군, 자, 여기, 자, 여기, 여, 여, 이, 무장하고 서 있어요. 네네. 인민군, 자, 이렇게 서 있습니다. 네, 총 들고, 이렇게. <laughs> 총 들고, 양쪽으로 이제 무장하고 있어요. 자, 그래서, 어, 위험물, 어, 다른 어떤 그 사람들이 침투하지 못하도록 딱 막고 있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적당한 경사. 경사인데 이게 뭐냐면, 이 한국, 이게, 예, 이 제이에스에이, 이게, 예, 이 사람, 이, 저, 음, 그 헌병이, 이 헌병이 경사 출신이에요. 경사. 특채가 됐어요. 경사 출신인데, 예, 헌병대로, 예, 특채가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집유설비예요. 집유설비. 네. 집유설비. 집유설비인데, 이 북한군 있잖아요. 이 북한군 얘는, 예, 얘는 저기 뭐야, 그 집행유예, 집행유예를 받고, 아, 이제 근무를 서요. <laughs> 그냥 따라오세요. <laughs> 집행유예를 받고 근무를 쓰는 애예요. 그래서 집유시설 이렇게 생각하시고, 그 다음에 출입구는 갑종 방화문이잖아요. 그래서 여기 안에 그, 그 튼튼한, 그러니까 대통령하고 수령, 저, 주석이 딱 들어가는데 철저하게 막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갑종이죠. 갑종. 그리고 어떻게 해요? 이 총이 자동화기잖아요. 자동화기. 자동으로 그냥 이렇게 그 발사할 수 있는 그 자동화기를 딱 이제 총을 들고 있는 거죠. 자동. 네. 갑종. 어, 튼튼한 문. 예. 불에도 견디는 문. 그 다음에 문턱 높이는 영 점 일 미터. 아, 이렇게 이제 하고요. 내부에 가연성 증기 미분이 지붕 위로 방출한 설비인데, 이게 이제 혹시 누가 여기 안에다가 뭐 이제 뭐 최루가스라든가 아니면 뭐 이상한 가스를 막 이렇게 던질 수가 있잖아요. 외-, 외부, 어, 저기 이제 불순분자들이 여기다 던지면은 그럼 바로 배출할 수 있게끔, 자, 네네, 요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. 자, 이해 가시나요? <laughs> 자, 야, 육일오 공동, 어, 선, 음, 선언문을 발표하는 판문점으로 이동을 시켰어요. 음, 그죠? 그래서, 음, 여기는 이제 벽은 내, 내화 구조다. 그래서, 어, 위험 분자들이 그 불순분자 침투하지 않도록 바닥. 그 다음에 예, 경사 출신이다. 예, 집행유예 받은, 예, 이 북한군이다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갑종 방화문으로 튼튼하게 막고 있다. 영 점 일 미터 문턱을 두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, 어, 가연성 미분이라든가, 어, 그 다음에 가연성 증기, 예, 불에 탈 수 있는, 여기다가 뭐 던져가지고 불이 팍 붙으면 안 되잖아요. 예, 그래서 쉽게 배출할 수 있는 그런 지붕, 음, 위로 방출할 수 있는 설비를 갖춰라. 자, 이렇게 <laughs> 설명을 드립니다.